통일교 특검 관련 이준석 대표의 공식 입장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야당 대표 연석회담을 제안합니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께 요청드립니다. 민주당의 전재수 통일교 사태와 김병기 강선우 돈공천 사태를 제대로 수사할 수 있는 특검의 조속한 출범을 위해 특검법 신속 입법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김병기 강선우 돈공천 스캔들은 수도권에서 기득권이 되어버린 민주당 정치가 얼마나 타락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호남에서 수십 년간 공고화된 기득권으로 인해 경쟁이 사라지고 능력 있는 정치 신인들이 돈공천과 줄세우기에 짓눌려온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제 그 병폐가 수도권에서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라는 생각에 주민보다 줄 설 생각만 하는 사람들 속에서는 변화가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수사가 유야무야되고 있습니다. 돈공천이라는 명징한 혐의 앞에서도 수사는 지지부진합니다. 통일교 특검도 시간만 끌며 뭉개지고 있습니다. 여당이 이렇게 법치를 형해화하는 것을 오래 지켜볼 수 없습니다. 김병기 강선우 돈공천이 민주당에 어디까지 퍼진 병증인지 뿌리째 뽑아내고 일벌백계 하려면 강도 높은 신속한 수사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야당이 힘을 모아 특검법을 신속히 입법해야 합니다. 조국 혁신당도 분명한 야당입니다. 부패한 여당에 맞서 특검과 공정수사를 압박하는 것이 야당의 본분입니다. 이념과 정체성을 각자 내려놓고 국민이 선출해준 야당의 역할을 다해 주십시오. 양당 대표에게는 금일 중 별도로 연락하여 취지와 방식을 협의하겠습니다.
다음은 장동혁 대표 공식 답변 내용입니다. 신속한 특검법 입법을 위해 야당이 함께 힘을 모으자는 이준석 대표의 제안을 조건 없이 수용한다. 특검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기 위해 필요한 제도이다. 여권 핵심 인사들이 연루된 통일교 사건과 공천 뇌물 사건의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다. 엄정하고 신속한 수사를 위해 특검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에 대해 조건을 붙이는 것은 특검법에 진정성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나머지는 만나서 조율할 문제이다. 조국 대표의 대승적인 결단을 기대한다.
다음은 조국 대표 답변 내용입니다.
국민의힘에게 도주로를 제시하려는 이준석 대표의 제안은 부적절합니다. 정치개혁에 있어서 국민의힘은 개혁의 대상이지 주체가 아닙니다. 조국 혁신당 대변인실 공식 입장문을 조국 대표가 본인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아래 공유하겠습니다. 이준석 대표의 야삼당 대표회담 제안에 대한 조국 혁신당 입장을 밝힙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통일교 특검의 신속한 도입과 강선우, 김병기 공천헌금 사건을 다룰 특검 도입을 논의하기 위한 국민의힘, 개혁신당, 조국혁신당 대표회동을 제안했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통일교 특검으로 특검의 수사 범위를 좁히려는 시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사안의 본질은 통일교의 일탈뿐 아니라 정교유착 전반에 대한 수사입니다. 이미 합동수사본부가 출범하여 신천지 관련 정치개입 의혹까지 수사를 진행 중인 마당에 국민의힘 봐주기 특검으로 특검의 수사 범위를 좁힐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와 관련하여 소속 국회의원이 구속된 상황입니다. 특검의 범위를 정하는 데 관여하는 것이 부적절합니다. 왜 국민의힘이 야당이라며 특검 출범의 범위를 정하는 권한을 부여해 주려 하십니까? 조국 혁신당이 이미 발의한 통일교 등 특검 법안을 일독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준석 대표는 공천헌금 사태를 민주당에게만 국한시키려는 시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조국 혁신당은 민주당의 공천헌금 사태에 대해 엄중한 수사를 촉구해왔습니다. 민주당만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의힘 소속 포항 김정재 의원이 경선을 하게 되면 돈으로 매수를 한다. 보통은 사억에서 오억을 주고 캠프를 통째로 지지선언을 하게 한다는 자백 진술을 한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 공천헌금 역시 수사 대상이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야당이라며 국민의힘 돈 공천 문제와 관련된 수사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 것처럼 언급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에게 도주로를 제시하려는 이준석 대표의 제안은 부적절합니다. 정치개혁에 있어서 국민의힘은 개혁의 대상이지 주체가 아닙니다. 기존 거대 양당의 부패 정치를 바꾸려는 고견은 늘 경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 입장이 조국과 조국 혁신당의 공식 의견입니다. 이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의 입장을 모두 확인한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의 공식 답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 조국 조국혁신당 대표께 야당 대표 연석회담을 제안드렸습니다. 장동혁 대표께서는 조건 없이 수용한다며 화답해 주셨습니다. 조건을 붙이는 것은 특검법에 진정성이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라는 말씀에 공감합니다. 대승적 결단에 감사드립니다. 조국혁신당은 여러 우려를 담은 입장문으로 답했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개혁신당은 조국혁신당이 함께하길 기다리면서 조국혁신당이 다시 재고하여 입장을 정할 일정한 말미를 장동혁 대표께 양해 구하겠습니다. 우리는 대통령제 국가에서 윤석열이라는 절대 권력을 견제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함께 경험했습니다. 개혁신당은 그 과정에서 조국혁신당과 결을 같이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천을 고리로 억대의 금품을 수수하고 장관이 종교집단에 포섭되었다는 의혹. 이것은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권력의 부패입니다. 야권이 연대하고 함께 투쟁해야 할 주제입니다. 개혁신당은 일관된 마음으로 이재명 정부가 잘못하는 일에도 국민의 편에서 싸우려 합니다.
그래서 일찍이 통일교 특검에서 조국혁신당의 추천권을 언급하며 존중을 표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조국 대표께서는 창당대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각의 차이가 있더라도 연대하고 힘을 합쳐야 한다. 손에 손을 잡고 어깨에 어깨를 걸고 싸우자. 조국 대표께서 후원회장을 맡으실 만큼 존경하셨던 고 노회찬 의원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으면 통합을 해야 하는데 다르기 때문에 연대를 하고 있다. 우리나라와 일본이 사이가 안 좋아도 외계인이 침공하면 힘을 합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조국 대표께서 저서에서 자주 인용하는 루소의 말씀도 떠오릅니다. 생존하는 유일한 방법은 어떤 저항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강한 결합으로 흩어져 있는 힘들을 뭉쳐서 공동행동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저와 조국 대표는 다릅니다. 정치적 견해도 걸어온 길도 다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사사로운 감정을 뒤로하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다르기 때문에 통합이 아닌 연대를 제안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야당은 흩어져 있습니다. 민주당의 폭주 앞에서 각자의 목소리만 내고 있습니다. 루소의 말처럼 힘을 뭉쳐 공동행동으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특검의 범위나 방식은 테이블 위에서 조율하면 됩니다. 저도 양보하고 조국 혁신당도 주장하면 됩니다. 앞으로 지방선거를 앞두고 양당 정치의 한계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개혁신당이 조국 혁신당과 따로 또 같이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조국 대표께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노회찬의 연대 정신을, 루소가 말한 공동행동의 가치를, 조국 대표께서 외치셨던 손에 손을 잡자는 말씀을 함께 되새겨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민들이 바라는 특검을 실현시키는 방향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이준석 대표 페이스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팩트우선티비 공식 논평입니다.
이준석의 판 위에서 춤추는 야권, 설계자가 된 개혁신당. 누가 진짜 야당의 리더인가? 이번 통일교 및 돈공천 특검을 둘러싼 삼 당 대표의 수싸움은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답을 보여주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싸움의 승자는 판을 설계하고 명분을 선점한 개혁신당 이준석 대표다. 이준석 대표는 반부패라는 거부할 수 없는 명분을 고리로 국민의힘과 조국혁신당을 한 테이블로 호출했다. 이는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살아있는 권력, 즉 이재명 정부의 비리에 맞서 싸울 의지가 있는가를 묻는 사상 검증이었다. 여기서 이 대표는 보수와 진보의 진영 논리를 뛰어넘어 공정과 정의라는 제삼지대의 확장성을 과시하며 정국의 이니셔티브, 즉 주도권을 확실히 틀어쥐었다. 반면 조국 대표는 스스로의 한계를 드러내며 딜레마에 빠졌다. 국민의힘은 개혁 대상이라며 연대를 거부한 그의 논리는 지지층 결집용으로는 유효할지 모르나 거대 악, 즉 살아있는 권력의 부패를 척결하라는 국민적 요구에는 미치지 못했다.
특히 이준석 대표가 조국 대표의 정신적 지주인 고 노회찬 의원의 외계인이 침공하면 일본과도 손잡아야 한다는 말을 인용해 반박한 대목은 단연 압권이었다. 이로써 조국 대표는 과거의 원한에 갇혀 현재의 적을 놓치는 편협한 정치인으로, 이준석 대표는 다름을 인정하고 큰 목표를 위해 연대하는 통 큰 리더로 대비되는 효과를 낳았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비록 수동적이었으나 이준석의 제안을 조건 없이 수용하며 실리를 챙겼다. 고립된 상황에서 자존심을 버리고 생존을 택한 현실적 판단이다. 이는 역설적으로 현재 보수 진영의 구심점이 국민의힘이 아닌 개혁신당으로 이동했음을 제일 야당 대표 스스로 시인한 꼴이 되었다. 정치는 명분과 실리의 예술이다. 이준석 대표는 이번 국면에서 민주당을 타격할 명분과 보수 야당을 견인할 실리를 모두 챙기며 대한야당의 설계자로서의 입지를 굳혔다. 이제 공은 조국 대표에게 넘어갔다. 그가 계속해서 진영 논리에 갇혀 있다면 향후 지방선거를 포함한 전국 주도권은 고스란히 개혁신당의 몫이 될 것이다. 이준석의 시간은 이미 시작되었다.